현재 이렇게 보시면은요, 플러스라고 표기된 게 있죠. 이게 뭐냐면 공기 중에 현재 오염된 공기라든지 이 컴퓨터에서 나오는 전자파 수치, 즉 양이온을 표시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수치가 이렇게 막 나오죠. 오염된 공기 전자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럴 때 제가 이 퓨리어 공기정화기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. 작동을 하게 되면 LED 불빛이 툭 들어오면서 작동이 시작되는데 불과 3초도 되지 않고 이 수치들이 다 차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즉 오염된 공기 전자파, 이 양이온이 중화 제거됐다는 얘기인데 이 퓨리어 공기정화기를 한번 작동을 이렇게 끄게 되면요, 즉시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런데 한번 더 제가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치가 이렇게 나타나죠. 나타날 때 이 퓨리어 공기정화기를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. 작동하게 되면 LED 불이 들어오죠. 3초도 걸리지 않습니다. 그대로 제로로 탁 떨어지게 됩니다. 저 퓨리어 공기정화기가 켜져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수치가 올라가지 않습니다. 네, 이상 테스트를 보셨습니다.